안녕하세요. 케이박스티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스킨볼릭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업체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 스킨볼릭은 십 년이 넘은 회사로 피부과 피부관리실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테라프 제품이 유명하고요. 전문가들이 인정해주고 있는 화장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보니까 제품 하나를 들고 오셨는데 이 제품은 뭔가요?
아, 네. 이번에 새로 나온 바나나 필링입니다. 예, 사람들이 필링을 할 때 효과는 좋지만 아픔도 많이 호소하고 가격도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는데요. 요 바나나 필링은 했을 때 효과도 아주 좋고 하면서 아픔도 없이 바나나로 영양도 같이 주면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필링입니다.
네, 바나나 필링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 어, 그렇다면 지금도 수출을 하고 계시겠지만 앞으로의 수출 목표가 궁금합니다.
아, 네. 저희는, 어, 전 세계에 있는 피부관리실 피부과에 다 수출을 하는 게 목표이고요. 연매출 한 백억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대표님의 바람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